자, 손과 발을 다 뗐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헤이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벤츠 E클래스 W213 모델의 자동주차 기능, 이걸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설명을 하면서 사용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P 그리고 카메라 모양 이렇게 있죠. P하고 비디오 카메라 모양, 이거를 한번 누르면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주차 모드 끄는 거고, 이거는 P 하고 카메라 모양, 이걸 누르시게 되면 자동 주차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주행하여 주차 공간을 찾으세요 라고 뜨죠. 자, 그러면 앞으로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자, 천천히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차와 차 사이 아니면 기둥과 기둥 사이 이런 식으로 공간이 나와 있으면 주차 공간을 찾을 수 있는데, 차도 없고 기둥도 없다 이러면 주차 공간으로 인지를 못합니다. 그런 건 본인이 직접 주차를 하셔야 돼요. <laughs> 그러면 앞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잘 쓰진 않습니다. 이 기능을. 답답하기도 하고 브레이크의 소리도 좀 나기도 하고 그래서 자주 쓰진 않습니다. 먼저 이렇게 지나가면 방금 주차구역 하나가 이렇게 떴어요. 한번 또 돌아볼게요. 또 어디 어디 주차구역이 뜨는지. 자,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어디 어디에 주차구역이 뜨는지. 자, 쭉 가볼게요. 이렇게 하면 또 마찬가지로 이쪽도 하나 뜨겠네요. 네, 하나 뜨죠? 또 하나 떴어요. 그죠? 그리고 이쪽도 지금 주차 공간을 찾았다고 뜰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방금 주차 공간 찾았다고 뜨죠? 또 여기 계속 뜰 것 같아요. 네, 또 뜨고 주차 공간 계속 있다고 뜨고 있어요. 자, 그럼 적당한 곳에 한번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떴습니다. 자, 그럼 이 주차 공간에 한번 주차를 해볼게요. 센터 콘솔에 이 동그란 버튼, 자, 이걸 한번 눌러줄게요. 자, 그럼 누르면 전진, 후진 나오는데 후진 뜨죠? 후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후진 기어로 변속하세요 라고 뜨죠. 후진 기어 넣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지금부터 손과 발을 다 떼겠습니다. 자, 손과 발을 다 뗐습니다.
좀 이렇게 소음이 많이 나죠. 뭔가 버버버버버벅 이러기도 하고, 브레이크 소음도 제법 납니다. 그래서 잘 사용을 안 해요. <laughs> 자, 앞으로 조금 더 가야 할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저는 지금 브레이크도 밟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이렇게 주차가 끝났어요. 예. <laughs> 이런 식으로 주차가 끝났습니다. 벤츠 E클래스의 하위 트립에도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모르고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헤이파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